자, 오늘 주제는 물물교환입니다. 물물교환 하려고 이거 갖다 놨어요. <laughs> 하기 전에 저의 미니 정원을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공부하고 있는 미니 정원을. 그리고 어, 이거 꽃 키우시는 분들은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제가 정말로 대단하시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제가 요새 이걸 좀 키우다가 지금 세 달 됐잖아요. 막 연구한 게. 근데 이리 쉬는 날도 꼭 한 번씩 와야 되고, 이게 진짜 꽃 키우시고 살아있는 거 관리하시는 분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끝까지 도전을 합니다. 제가 무조건 바위솔을 터득해야 됩니다. 바위솔을 꼭 터득하고 싶습니다. 미니 정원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저희가 제가 막 하면서 연구하면서 키운 거예요. 요것도 아, 봉을 올려서 심으니까 나름 잘 큽니다. 이게 장마를 버틴 거예요. 이번 장마를. 저는 장마랑 겨울을 이겨내는 식물을 키워야 되거든요. 게을러서 겨울 되면 다 안에 넣어놓고 온실에 넣어놓진 못합니다. 그게 바위솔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바위솔에 대해서 저 좀 많이 가르쳐 달라고 했으면 했던 거고, 어, 우선 현무암 화분에 여러 가지 도전을 합니다. 이거는 아, 누가 주시고 가고 제가 화분을 드린 거예요. 이쁘지요? 이거는 화분이랑 물물 교환한 겁니다. 어, 제가 조금 너무 이뻐하는 것 중에 하나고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어, 밖에 요 안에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제가 궁금해서 너무 좋아서 시작한 건데요. 이거 보니까 이제는 선선해져서 그런지 조금 푸르름이 올라옵니다. 뿌리도 활동을 시작했나 봐요. 이게 풍란은 여름에 쉬었다가 활동한다는데 활동을 좀 시작한 모양입니다. 이런 것도 보면 이런 것도 보면 이제 조금 푸르게 이게 자리 잡히려나 모르겠는데, 제가 안에 이거 하는 거를 나름 영상을 넣었어요. 아, 너무 고민하다가 저 나름대로 이제 기법을 만들어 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요것도 이쁘지요? 이 화분에 이렇게 붙인 겁니다. 근데 지금 한, 한 달 넘게 이렇게 있으니까 한 달 반 됐나요? 잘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laughs> 요것도 이쁘지요? 여기다가 자갈을 요렇게 넣을 겁니다. 이렇게. 근데 풍란은 겨울에 관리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많이 못 하겠어요. 풍란은 많이 못 합니다. 제가 밖에 가서 라스트 설명을 드릴게요.
이걸 왜 갖고 나왔냐면, 어, 제가 이번에 한, 한 달 정도만 시험을 해봐요. 어, 이, 뭐죠? 이거, 어, 바위솔 잘 키우시는 분들 있으면 바위솔이랑 저희 현무암 화분이랑 물물 교환 좀 한번 해요. 이제 한 두 달 되니까 제가 익숙해집니다. 바위솔 키울 자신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키우는지도 혼자 계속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죽은 것도 다시 살려보고 있고, 어, 올 장마에 잘 버텨놨습니다. 그러니까 장마는 되는 것 같고 겨울에 조금 해야 되는데 바위솔이 조금 더 필요해요. 저는요, 바위솔 중에 어, 가을 돼서 빨가지는 거 있잖아요. 붉은색을 정열적인 걸 좋아하거든요. 붉은색이 나는 바위솔이 있으면 저희랑 교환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 현무암 화분에 요렇게 넣으면 이쁩니다. 요것도 죽었던 거 제가 살려보고 있는 건데요. 여기 흙을 안 넣었어요. 가장 심혈 기울여서 테스트하는 게 요겁니다. 지금 이게 송이자갈을 어, 망치로 깼어요. 작게. 어, 송이자갈들은 물을 머금습니다. 한번 푹 머금어요. 그래서 요놈도 지금 죽었던 거 다시 살려보고 있는 건데 제가 이게 이제 성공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이거 산, 이거는 지금 거의 죽었던 거를 지금 다시 살라, 살아나고 있는 중입니다. 요놈은. 그렇게 해서 어, 요거를 지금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어, 어, 이런 것도 이쁘지요. 지금 살리면 이렇게 자갈이랑 같이 어울리지 않습니까? 예쁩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지금 요즘 테스트하고 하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송이자갈을 여기다가 망치로 깨요. 이걸 계속 깼습니다, 제가. 이제 깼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좀 얇게 해서 이 방법이 틀릴 수도 있는데, 어, 이 송이자갈 특징이 예를 들면 이렇게 물을 묻히면 이렇게 물을 이만큼 먹습니다. 쭉. 이게 물을 쭉 흡수를 해요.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지금, 어, 뭐죠? 저 바위솔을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 테스트하고 있는 게 회원님 이겁니다. 요거는 지금 다 송이자갈로만 해보고 있는 거고요. 물을 지금 계속 조금씩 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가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규사. 규사는 물을 머금진 못하죠. 그래도 틈새가 있으니까 요것도 거의 죽었던 거거든요. 요렇게 해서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 그 이 현무암 화분이 바위솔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세 종류랑 물물 교환을 합니다. 회원님 키우시는 바위솔 중에 저한테 추천해 줄 만한 거 있으면 저랑 물건이랑 바위솔 조그만 거랑 바꿔요. 비싼 거 말고 그냥 싼 거 갖고 오십시오. 이쁜 거. <laughs> 그러면 제가 그걸 갖고 더 키워나가기 시작을 해서 나중에 좀 싸게 사람들한테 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새끼 같은 거 드릴 수도 있고, 그래서 물물 교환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물 교환하는 품목은요, 총 세 가지예요, 회원님. 어, 가지고 키우시는 바위솔이랑 여기 현명 화분입니다. 큰 게 아니고 이 정도 크기예요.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되려나요? 이 화분 크기가 요 정도 합니다. 요 정도. 뭐 요렇게 작은 거는 요만큼 더 작을 수도 있고요. 요 정도 사이즈 하는 거라서 요거 많이는 못하고 한 열 개 정도씩만, 뭐 한 사람이 백 개 갖고 온다고 백 개 줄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한 열 개 정도씩만 물물교환 일 번, 물물교환 이 번. 요 호박돌입니다. 중짜예요. 이 사이즈가 이 정도만 합니다. 이것도 난 여기다 풍란 키우면 이쁘거든요. 요, 요거, 요 시리, 요거, 요거, 요거가 또 저랑 물물 교환할 시리즈입니다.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요거, 어, 굴림담장. 굴림담장은 시공해 놓으면 요렇게 보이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 굴림담장 하나랑, 어, 키우시는 난이랑 해서 저랑 물물 교환해요, <laughs> 회원님. 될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열심히, 이것도 이쁘지요, 그죠? 열심히 키우도록 해보겠습니다. 혹시 주시면, 여기 있는 게 다 주신 거예요. 제가 얻어서 이렇게 키워보기 시작한 건데 죽을지 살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겨울 세 달 가까이 지금 잘 키웠습니다. 어, 입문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바위솔 키우는 거에 조금 입문이 시작된 것 같아요. 저는, 저희는 전시장이 안에 넣어놓질 못합니다. 실내에다가. 그래서 겨울을 버텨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물 교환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런 거고. 근데 코로나 다 힘들지요. 누구나 지금 너무 힘듭니다. 저희도 구월 되면 풀릴 줄 알았어요. 구월 되니까 더 힘들어집니다. 시월이 더 힘들다는 뜻이죠, 거꾸로 보면. 어, 그래서 다 잘 버티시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 코로나 이 나쁜 병이 진짜 또 인류에게 무슨 주는 교훈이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나쁜 병입니다. 근데, 어, 이거 요즘 이 제가 이 겪으면서 느낀 게 조금 우리나라에 물건과 물건을 바꾸는 시스템이 조금 만들어지면 좋겠다는 생각도 제법 해요. 물물교환이라는 거는 나한테는 원가 이하로도 줄 수 있는 거잖아요. 나도 원가 이하로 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어떤 가꾸는 것들에 대해서 작은 테스트지만 서로 제품을 바꿔서 음식이랑 막 바꾸는 경우도 있잖아요. 옛날에야 돈이 없을 때야 다 그렇게 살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어떤 이런 물질사회에서 변할 수는 없는데 조금 자재랑 제품이랑 바꿀 수 있는 게 있으면 뭐가 있나? 어제 그 생각하다가 사실 저는 어, 이, 이, 뭐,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으니까 회사에서. 근데 바, 어, 노지에서 자라는 바위솔, 온실에 너무 있었던 거는 죽더라고요. 제가 몇 개 사다가 해봐도. 그래서 노지에 있는 잘 키울 수 있는 거를 조금 저랑 교환 좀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좋지 않습니까? 근데 각자 키워서 이쁜 것도 나눠주면 좋고, 저도 막 삼, 사천 킬로 그 뭐 베트남, 미, 중국에서 갖고 온 거 이렇게 드려서 방식을 한번 오픈해 드려 보려고 하는데, 이걸 자료를 계속 찾다가 혼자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계속 어떻게 해야 잘 심을지. 그리고 얘는 요거는 어, 너무 좋아요. 그냥 이천 원 주고 샀어요. 그 전에 지인들이 좀 줬었는데 인터넷에 많이 있습니다. 보니까. 그리고 너무 이뻐요, 요 풍란이. 그래서 이것도 모릅니다. 어떻게 심는지 전화도 안 해봤고, 저 전화하고 이러는 거 민망해하는 성격이라서 그 제가 그냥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나중에 성공하면 제가 또 실패하면 실패하는 대로, 성공하면 성공하는 대로 한번 영상도 올려드릴게요. 요게 저희 그냥 다용도 본드잖아요. 우선은 도, 이거랑 같이 돌에 붙이면 우선 표시가 안 나서 이렇게 지금 저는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물론 욕하실 분들도 많으시겠지요. 이거 제가 모르는 부-, 분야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우선은 얘가 접착이 됩니다. 이게, 어, 밀도도 높은 데다가 고-, 그렇게 해놓고 얘는 물 바로 줘도 물 안에서도 굳는 거니까 본드 자체가 요렇게 해놓고 지금 물을 줘서 바로 물 줘도 괜찮습니다. 저 본드는 그냥 굳습니다, 나중에. 근데 이제 조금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물 주는 게 좋긴 하고요. 여기 사실은 맞는지도 모릅니다. 맞는지도 모르는데 얘는 조금 접착성 있는 데다가 그래도 조금 숨쉬기가 괜찮을 듯 보여서 그냥 제가 해보는 건데요. 그렇지 않으면은 붙이는 방법이 없습니다. 얘를 어디에 나무 이런 데다가 붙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걸로 해놔서 요렇게 접착을 해놓으면 어, 이 뿌리들이, 뿌리들이 뭐죠? 중력에 의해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자리 잡지 않을까 혼자 그냥 고민하면서 해보는 방식인데요. 그래서 나무 뿌리를 너무 좋아해서 저것도 나무 뿌리입니다. 이것도 지금은 못 갖고 와요. 이게 예전에 중국에서 제가 중국 사무실에 있을 때, 어, 막 만들어 놨다가 갖고 왔던 건데요. 나중에 고수분 오시면 제가 좀 많이 물어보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우선은 얘가 나무에 뭐 바람이나 이런 거에 날아가면 안 되니까, 그리고 이제 자리를 어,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뿌리들이 자리 잡히지 않겠습니까? 이쁘지요? 선생님, 요게 이제 제가 사실 이거 영상 찍고 싶어서 했던 겁니다. 이거는 대나무 뿌리예요. 인도네시아에서, 우리나라에는 이만한 대나무 뿌리가 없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제가 특별히 선물 받았던 건데 요걸 만들어 놓은 거고, 라스트로 오늘 풍란 시리즈네요.
하다 보니까.
베란다 인테리어나 집꾸미기 할 때 조금 이쁜 곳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냥 놔도 이쁘거든요. 천연자재는 항상 제가 표현하지만 어, 그냥 있는 그 자체로 예쁩니다. 그거를 이용하는 어떤 포인트라서 저희 있는 자재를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다 갖다 놓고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 저희 있는 자재 다 갖다 붙여 볼 겁니다. 그러다 보면 조금 더 자리 잘 잡는 놈도 있을 거고, 그 노하우를 제가 회원님들한테 전수해 드릴게요. <laughs> 회원님, 오늘 영상은 비웃지 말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 꽃에 대해서 너무 모릅니다. 기본 상식도 없고 어, 물 주는 주기라든지 이제 이런 것만 터득한 상태고요. 바위솔하고 풍란은 거의 익혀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많이 키우면 드릴게요. <laughs> 오늘은 여담 시리즈로 어, 제가 키우는 작은 미니 정원을 소개했습니다. 어, 조금 더 빨리 많이 공부해 볼게요. 꼭 성공하겠습니다. 아, 회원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